이 자리에 계신 분들 중에 요나 이야기 모르시는 분 손 한번 들어보십시오라고 하면 아무도 없을 거예요. 이 이야기 시작은 여호와의 말씀이 요나에게 임한 것으로 시작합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아밋대 아들 요나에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요나는 북이스라엘 왕국의 여로보암 이 세가 통치하던 시대에 활동했던 유명한 선지자였습니다. 선지자 요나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그것은요, 요나가 가서 전해야 될 메시지였고 그가 감당해야 될 사명이었습니다. 요나는 하나님의 말씀에 정확하게 반대로 행동합니다. 왜냐하면 요나의 생각에는 이 니느웨 사람들은 회개하고 용서받아서 구원받을 그런 자격이 없는 악인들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요나가 무엇이 잘못했습니까? 자기의 프레임, 자신의 생각의 틀 안에다가 하나님을 가두어 두는 거예요. 자신의 생각대로 하나님을 조정하려고 한 것입니다. 그리고 이게 바로 교만이죠. 이 요나가 여호와의 얼굴 피하려고 다시스로 도망하기 위해서 욥바로 내려갑니다. 거기서 다시스로 가는 배를 만나서 배로 내려갑니다. 그리고 배를 탄 요나는 배의 가장 아래층 밑층으로 내려가게 됩니다. 끊임없이 이처럼 요나가 지속적으로 내려가는 모습을 통해서 우리는 요나의 끝없는 추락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얼굴을 피해서 달아나는 것은 요나 스스로 자신이 하나님이 되고자 선택한 것과 똑같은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고 죄를 짓는 사람은 하나님의 낯을 계속해서 피할 수밖에 없습니다. 계속해서 하나님의 손에서 벗어나서 도망치는 삶을 살게 되고 결국은 참된 평안을 잃어버린 채 추락하는 삶을 살게 되는 겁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하나님은 이 추락하는 선지자를 그대로 두지 않으시고 은혜로 추격하십니다. 여호와께서 큰 바람을 바다 위에 내리심에 바다 가운데에 큰 폭풍이 일어나 배가 거의 깨지게 된지라. 요나는 너무 잘 알고 있었어요. 자신이 하나님 뜻에 불순종해서 이렇게 되었다. 그래서 자기를 던지라고 이야기합니다. 자신을 바다로 던져라 라고 한 것은 엄밀히 말하면 아직도 나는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지 못하겠습니다 라고 선언한 것과 똑같은 거예요. 차라리 내가 바다에 빠져서 죽었으면 죽었지 저 니느웨 백성에게는 못 가겠다라고 선언하는 겁니다. 요나는 죽지 않고 밤낮 삼 일을 물고기 뱃속에서 생존했습니다. 그제서야 요나가 하나님께 기도하기 시작합니다. 하나님은 그 추락하는 선지자 요나를 사랑으로 끝까지 추격하셨습니다. 요나서는요, 선지자가 전하는 그 메시지가 아니고 그 선지자에게 초점을 맞추는 유일한 선지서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잘 믿는다고 하지만 내 틀 속에 하나님을 가두어 두고 그 틀에서 벗어나면 가차없이 부정해버리는 그 요나의 모습이 하나님의 말씀이 임했음에도 불구하고 순종하지 않고 정반대의 길로 멀리 멀리 도망치는 요나의 모습이 바로 우리의 모습이라는 거죠. 그런데 하나님은 그런 우리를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시고 우리에게 깨달음을 주셔서 바른 길로 돌이키게 하시는 분입니다. 그것이 은혜입니다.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우리의 죄악이 아무리 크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은혜는 그보다 훨씬 더 크다는 사실입니다. 그 크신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마음껏 체험하고 누릴 뿐만 아니라 또 많은 사람들에게 전해서 함께 구원의 기쁨을 누리며 살아가는 복된 성도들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왼쪽 화면을 클릭하시면 전문 설교를 들어보실 수 있습니다. 구독과 알람 설정을 눌러주시고 사람을 살리고 키우고 고치는 생명사역에 동참해 주시기 바랍니다.